안녕하세요. 풀 가위 없이 색종이 한 장으로 귀여운 연필 만들어 볼게요. 색종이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이렇게 선이 생기도록 반으로 접어줍니다. 펼쳐주세요. 위쪽 색종이를 조금만 접어줄게요. 약 일 센티미터 정도 접어주세요. 이 부분은 연필의 심이 될 부분이에요. 아래쪽 색종이는 뒷면 흰색 부분이 사 센티미터 정도 보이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뒤집어주세요. 가운데 선이 보여요. 이 선에 맞추어서 왼쪽 색종이를 접어줄 건데 이때 아래쪽만 선이 생기도록 이 부분만 꾹 눌러줄게요. 펼칩니다. 오른쪽 위 모서리가 이 선에 닿도록 접어줄 거예요. 가운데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모서리가 이 선에 닿도록 접어주세요. 반대쪽은 이 선이 이 선에 오도록 접어줍니다. 아래쪽 부분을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 올리는데 뒤쪽 색종이에 맞추어서 접어주세요. 가까이 보여줄게요. 이렇게 뒤쪽 색종이 아래쪽 면에 맞추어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뒤쪽 색종이에 맞추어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이 부분부터 시작해서 접어줄 거예요. 검은색으로 표시한 이 지점, 초록색과 흰색이 만나는 부분부터 시작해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는데 이때도 아래쪽 면이 딱 맞도록 아래쪽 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. 반대쪽은 이렇게 흰색과 초록색이 만나는 이 지점부터 시작해서 접어줍니다. 그리고 아래쪽도 역시 뒤쪽 색종이에 맞추어서 딱 맞게 접어줍니다. 살짝 펼쳐서 왼쪽 세모 모양 사이 속에 주머니 만들어 이렇게 오른쪽 세모를 껴 넣어주세요. 짠! 이렇게 연필이 완성되었습니다. 여러 가지 색으로 다양한 연필 만들어 보세요.